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 할렐루야. 은혜 바람 불러라 은혜 바람 여기에도 불러라. 은혜 바람 불러라 여기에도 불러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은혜 바람 불러라 여기에도 불러라. 할렐루야. 성령 바람 불러 성령 바람 여기에도 다 불러라. 성령 바람 불러라 여기에도 불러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성령 바람 불러라 여기에도 불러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저는 아기 때부터 지금까지 은혜 받는 장소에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은 그 오신 분들이 다 은혜 받으면 너무 좋잖아. 근데 그렇지 않고 은혜 받는 사람은 딱 정해져 있더라고. 아, 진짜 그래요. 이 찬양하는 걸 보면은 주인공이 있고 엑스트라가 있더라고. 예, 딱 벌써 딱 구분이 됐어. 벌써. 예? 그래서 강단에 서면은 누가 응답받을 사람인지, 누가 어? 은혜 받고 더 기뻐서 돌아갈 사람인지, 아니면은 은혜 받는 장소에는 항상 마귀가 심방을 다녀요. 예, 마귀.